네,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특강 확률과 통계 어, 일 단원의 레벨 삼 문제들 풀어보겠습니다. 어, 일 번 문제는요. 일부터 칠까지 숫자가 적혀있는 일곱 개의 의자에 어, 일곱 개의 의자를 배열을 하는데 서로 이웃한 두 개의 의자에 적혀있는 수의 합이 모두 육 이상이 되도록 그랬죠. 그러면 우리가 숫자들을 일부터 칠까지 숫자들을 이렇게 놨을 때 이 문제의 조건을 우리가 좀 계산할 수 있는 조건으로 바꾸어서 생각을 해보면 일단 무조건 붙어있는 숫자들의 합이 육 이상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요 세 녀석은 절대로 자기들끼리 이웃해서는 안 됩니다. 그쵸? 일, 이, 삼은 뭐 일, 삼도 당연히 붙을 수 없고 이, 삼도 붙으면 안 돼요. 그쵸? 그래서 얘네 셋에 대해서는 서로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웃하지 않는다. 그리고 나머지 숫자들 중에서 사라는 녀석, 요 녀석은 이제 약간 깍두기입니다. 얘는 이나 삼하고는 이웃해도 괜찮은데 얘는 일하고는 이웃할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요 녀석은 약간 특이한 조건이죠. 얘는, 어, 일과는 이웃하면 안 돼요. 다른 숫자들이랑은 다 이웃해도 괜찮고, 그쵸? 그런 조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볼 거냐면 우리가 일, 이, 삼이 이웃하지 않게 세울, 세운다를 기본으로 해서 그럼 사, 오, 육, 칠 이렇게 네 개를 먼저 원순열로 배열을 합니다. 그러면 사, 오, 육, 칠들이 칸막이 역할을 해주겠죠? 자, 그런데 그 칸막이들 중에서 사라는 숫자는 옆에 일이 들어가면 안 된다. 그쵸? 그럼 일의 자리를 먼저 잡아주고요. 나머지 자리에 이랑 삼을 배열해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탁이 있는데 사, 오, 육, 칠을 먼저 배열할 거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사, 오, 육, 칠이 뭐 이런 식으로 배열됐다고 해봅시다. 요렇게. 그러면 이 네 개를 원순열로 배열하는 방법이 삼 팩토리얼이죠. 삼 팩토리얼. 자, 그럼 이제 사이사이의 공간이 나왔는데 이 중에 아까 말한 것처럼 사의 양 옆자리, 여기는 일은 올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따라서 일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는 여기 아니면 여기, 이렇게 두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일이라는 숫자의 위치를 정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겠고요. 그럼 예를 들어 일이, 자, 일이 여기로 들어왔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일이 요 자리로 들어왔다면 그럼 이제 남은 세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렇게 세 자리에 나머지 두 숫자 이와 삼이 자유롭게 들어가면 되죠. 그쵸? 자유롭게. 그래서 자리는 세 자리인데 그 중에 두 자리에다가 이와 삼을 배열할 거니까 삼 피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육이니까 답은 칠십이, 일 번이 되겠네요.
네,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 문제는 이, 삼, 사, 오, 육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다섯 개를 뽑아가지고 나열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다섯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건데 그 중에서도 홀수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일의 자리에는 무조건 홀수가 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최소 홀수가 하나는 포함이 돼야 돼요. 근데 조건이 뭐냐면 n이 홀수일 때 n은 선택하지 않거나 n번 이상 선택한다 그랬으니까 이 조건을 구체적으로 써보면 삼이라는 숫자는 어, 영 번 사용하거나, 그러니까 선택하지 않은 거죠. 또는 세 번 이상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쵸? 이 조건에 의해서 또 오라는 숫자도 아예 안 쓰거나 아니면 다섯 번 이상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쵸? 이게 홀수들의 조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짝수들은요. 짝수들은 어, n은 선택하지 않거나, 그러니까 아예 안 쓰거나 이분의 n번 이하로 선택한다. 그랬으니까 이라는 숫자는 영 번 또는 한 번 쓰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한 번 이하로 사용하면 되는 거죠. 한 번 이하. 안 써도 되고 한 번 이하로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사라는 숫자는 역시 영 번 쓰거나 아니면 두 번 이하로 쓰는 거니까 그냥 두 번 이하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리고 육이라는 숫자는 세 번 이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조건들이 달려있는 상황에서 이제 우리는 다섯 자리의 홀수를 만들어 볼 건데, 자, 그러면 가능한 경우가 뭐가 있을까? 홀수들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경우는 삼을 세 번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삼을 세 번 사용하는 경우. 그죠? 삼을 세 번 사용하는 경우에는 삼 세 번에다가 플러스 짝수를 두 번 사용하게 되겠죠. 짝수를 두 번. 자, 그런데 우리는 다섯 자리의 홀수를 만들고 싶으니까 마지막 일의 자리는 반드시 홀수를 넣어줘야만 합니다. 그러면 이 끝자리는 삼을 무조건 넣어줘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삼을 세 번 사용할 건데 그 중에 한 번은 여기 썼으니까 남은 네 칸 중에 두 칸에다가 삼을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남은 네 칸 중에 두 칸을 골라요. 그럼 예를 들어 뭐 여기하고 여기에 삼을 넣겠다 이렇게 정했다고 합시다. 그럼 이제 두 칸이 남았잖아요. 요 두 칸에다가 우리는 짝수를 넣어주면 돼요. 그런데 짝수를 넣을 때 사라든지 육이라는 숫자는 두 번 이하, 세 번 이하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여기를 사, 사 이렇게 채워도 상관없고 여기를 뭐 육, 육 이렇게 채워도 상관없고 다 상관없어요. 그런데 이라는 숫자가 문제입니다. 이라는 숫자는 최대 한 번까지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이 이렇게는 못 채워요. 그쵸? 그래서 그 이, 이가 들어가는, 이가 두 번 들어가는 경우만 제외시켜주면 그러면 이 두 자리에 우리는 자유롭게 짝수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사, 육이라는 짝수를 요 두 자리에다가 자유롭게 배치하는 방법은 삼의 제곱만큼 있을 거예요. 그죠? 여기도 이, 사, 육 중에 하나, 여기도 이, 사, 육 중에 하나. 근데 그 삼의 제곱 아홉 가지 중에는 이, 이가 들어가는 케이스가 있을 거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빼주자, 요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육 곱하기 팔 해가지고 사십팔 가지 요렇게가 나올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삼을 세 번 이상 쓸 수 있다 그랬기 때문에 삼이 네 번 들어가고 그리고 짝수가 한 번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쵸? 삼이 네 번에 짝수 한 번. 그럼 역시 다섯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마지막 한 자리는 반드시 삼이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남은 네 자리 중에서 삼이 들어갈 세 자리를 골라줘야 되겠죠. 사 씨 삼. 예를 들어 이렇게 삼을 썼다라고 한다면 그럼 그 마지막 한 칸에 짝수를 하나 넣어주면 되고, 그러면 이 넣든 사 넣든 육 넣든 상관없죠. 하나 골라서 짝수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열두 가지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것들은 아주 쉬워요. 삼이 다섯 번 들어가는 경우, 그죠? 그럼 그냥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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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요거 한 가지라고 볼 수 있고, 또는 오가 다섯 번 들어가는 경우, 그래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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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렇게가 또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알겠지만 삼과 오를 동시에 쓸 수는 없어요. 그쵸? 삼을 무조건 쓸 거면 세 번 이상 써야 되고 오도 쓸 거면 다섯 번 이상 써야 되기 때문에 자, 지금 찾은 요렇게가 모두 전부가 되겠고요. 요거 요거에다가 요렇게 두 가지 합쳐주는 거니까 답은 육십이 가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네, 삼 번 문제 볼게요. 삼 번 문제는 어, 이, 삼, 사, 오, 육에서 이, 삼, 사, 오, 육으로 함수를 만들 건데 에프 이와 에프 삼을 곱해가지고 육의 배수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제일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자, 요 다섯 개의 숫자들 중에서 두 숫자를 곱해가지고 육의 배수가 되는 경우입니다. 육의 배수가 되는 경우. 어, 그래서 먼저 육의 배수를 만들기 제일 쉬운 거는 육이 한번 골라지면 너무 쉽죠. 이미 육이 한번 화살표를 맞았다면 그러면 나머지 한 숫자가 이든 삼이든 사든 오든 무조건 육의 배수가 되니까요. 그쵸? 그래서 자, 곱해서 육이 되는 케이스, 그 중에서 육이 들어가 있을 때를 생각해보면 육이 이미 들어가 있으면 육 곱하기 이 해도 육의 배수, 육 곱하기 삼 해도 육의 배수, 육 곱하기 사 해도 육의 배수, 육 곱하기 오 해도 육의 배수. 그쵸? 요렇게 육의 배수가 되는 경우 네 가지를 찾을 수 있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육을 그럼 사용하지 않고 육의 배수를 만든다 라고 생각하면, 그러면 이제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애가 삼이죠. 그쵸? 네, 육의 배수를 만들려면 삼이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짝수가 하나 추가돼야 되는 거니까 이랑 삼이 화살표를 맞든지 아니면 삼이랑 사가 화살표를 맞는 경우, 그래서 이 곱하기 삼 그리고 삼 곱하기 사 요렇게가 두 숫자를 곱해서 육의 배수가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빼먹지 말아야 할 것은 이거 지금 뭐 일 대일 함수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에프 이와 에프 삼이 둘 다 육일 수도 있죠. 육, 육이 될 수도 있죠. 육, 육. 그쵸? 그래서 마지막에 육, 육 요거는 약간 특이한 케이스니까 요거는 따로 구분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를 다 합쳐가지고 일 번 케이스라고 하고요. 요렇게 육, 육 이렇게 되는 경우를 이 번 케이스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일 번 케이스의 경우에는 이, 삼, 사, 오, 육에서 이, 삼, 사, 오, 육으로 화살표를 날리는데 <clears throat> 우리 대표로 그냥 요걸 가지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차피 뭐 다 똑같은 상황이니까. 자, 그러면 육, 이라는 거는 에프 이와 에프 삼, 그러니까 이랑 삼이 육과 이한테 화살표를 날린 거죠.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가 이한테 쏘고 삼이 육한테 쏠 거냐, 아니면 거꾸로 이가 육한테 쏘고 삼이 이한테 쏠 거냐, 이것부터 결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쏘는 경우랑 뒤집어서 X자로 쏘는 경우, 그래서 그게 두 가지. 자, 그럼 그 다음으로 고민할 건 뭐냐면 나조건이죠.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세 개다 그랬으니까 이미 지금 이랑 육은 화살표를 맞았기 때문에 치역의 원소 두 개는 선택이 됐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삼, 사, 오 중에서 한 놈을 골라서 총 세 개가 치역이 돼줘야 되죠. 그래서 삼, 사, 오 중에서 치역이 될 친구를 하나 고를게요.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를게요. 예를 들어 내가 삼을 골랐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삼, 육이 치역이 돼줘야 해요. 그럼 이, 삼, 육이 치역이 된다라는 얘기는 어, 여기 이제 남아있는 요 세 개의 원소 사, 오, 육이라는 애들이 화살표를 이, 삼, 육한테만 쏴줘야 되겠죠. 사나 오한테 쏴주면 치역이 달라지는 거니까. 자, 그러면 사, 오, 육이 이, 삼, 육한테 화살표를 쏘는 경우 이게 몇 가지 있느냐?
삼의 삼 제곱만큼 있을 겁니다. 그죠? 사의 경우도 셋 중에 하나 골라서 쏘고, 오의 경우도 셋 중에 하나 골라서 쏘고 이런 식이니까. 근데 다만 이 삼의 삼 제곱 중에는 어떤 경우도 포함되어 있냐면, 예를 들면 이럴 수도 있잖아요. 얘가 이한테 쏘고 얘가 육한테 쏘고 얘도 육한테 쐈다. 이렇게 돼버리면 우리가 기껏 아까 치역의 원소 삼을 골라놨는데 이 삼이 화살표를 맞지 못했으니까 치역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삼의 세제곱 중에 지금 예로 든 것처럼 화살표가 이와 육한테만 몰려있는, 그러니까 삼이 화살표를 하나도 안 받는 그런 경우는 제외시켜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와 육한테만 화살표가 가는 경우 그것이 이의 삼 제곱만큼 있을 테니까 요렇게 계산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곱하기 삼, 육 곱하기 요거는, 어, 십구가 되겠네요. 그쵸? 그럼 요게 백십구가 될 텐데 이 백십구가, 아니 백십구가 아니네요. 백십사가 될 텐데 <clears throat> 이 백십사가 자 지금 일 번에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각각 다 백십사 가지씩 나오겠죠. 그죠? 우린 그 중에 대표로 지금 육 곱하기 이의 상황을 써본 거고요. 네. 그래서 일 번 케이스의 전체 경우의 수는 백십사에다가 총 여섯 가지 곱하기 육 해가지고 육백팔십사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쵸? 요게 일 번 케이스였고요. 자, 그럼 이 번 케이스로 가서 이 번 케이스는 뭐냐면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가는데 육, 육이 된 거니까 이, 삼이 둘이 같이 육한테 쏴버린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쏴버린. 그래서 현재 육 혼자만이 치역인 상황이에요. 음. 어, 이번에도 우리는 치역의 원소가 세 개가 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삼, 사, 오 네 개 중에서 화살표를 맞을 숫자를 두 개 더 정해야 되죠. 그래서 네 개의 원소 중에서 두 개를 우리가 선택해 줄게요. 그럼 예를 들면 사, 오가 선택됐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아까처럼 또 이 사, 오, 육이 여기 있는 사, 오, 육한테 화살표들을 쏴줘야 되는데 이번에는 아까보다 조금 더 복잡해요. 이번에는 사, 오, 육한테 화살표를 쏴야 되는데 사나 오는 꼭 화살표를 맞아야 해요. 그쵸? 육은 맞아도 되고 안 맞아도 되지만 사나 오는 최소한 한 번 이상 화살표를 꼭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볼 거냐면 어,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사하고 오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육한테 화살표가 하나도 안 가는 경우부터 생각해 봅시다. 이 사, 오, 육이 화살표를 쏘는데 육한테 화살표가 하나도 안 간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면 자, 사하고 오 둘이서 화살표를 나누어서 맞는 거죠. 그죠? 그러면 사, 오, 육이 사, 오한테 쏘는 거니까 이의 삼 제곱인데 그 이의 삼 제곱 중에는 어떤 경우도 들어가 있냐면 사, 오, 육이 다 같이 이렇게 몰빵시켜버린 경우가 들어가 있단 말이죠. 이런 경우. 그죠? 이렇게 되면 사, 오가 나눠서 맞은 게 아니니까 사에 몰빵이 되거나 오에 몰빵이 되는 그 두 가지 경우는 제외시켜줘야 되겠죠? 요렇게. 그쵸? 그러면 이제 화살표가 사, 오가 이렇게 고르게 화살표를 맞게 되는, 그래서 최종적으로 치역이 사, 오, 육 세 개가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자, 또는 좀 전에 요거는 사하고 오만 화살표를 맞는 경우를 생각해 본 거예요. 육한테 화살표가 안 가는 경우. 자, 그럼 나머지 경우 뭐냐면 이제 이 세 개의 원소가 요 사, 오, 육한테 화살표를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주는 경우죠. 그쵸? 육한테 화살표가 두 개 가거나 이러면 안 돼요. 그럼 사, 오가 화살표를 못 맞기 때문에. 자, 그래서 사, 오, 육이 골고루 화살표를 맞는다. 그러면 삼 팩토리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요거는 앞에 게 여섯 가지 곱하기 요거 육 더하기 육 해서 십이 해서 칠십이 가지가 될 거고, 그럼 일 번 케이스와 이 번 케이스를 합치면 답은 칠백오십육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고, 아, 여기 마지막에 요 사, 오, 육한테 화살표 쏘는 경우를 조금 다른 방식으로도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요, 요 방식이 쉬운 친구들은 요렇게 하시고, 자, 또는 어떻게도 생각할 수 있냐면, 자, 지금 요 부분에 대한 지금 부연 설명입니다. 요 부분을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사, 오, 육이 일단 사, 오, 육한테 쏜다. 그러면 삼의 삼 제곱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 그 중에 어떤 경우가 들어가 있을 거냐면 사하고 육만 화살표를 맞는 경우, 그러니까 오가 왕따가 되는 경우, 그런 경우가 이의 삼 제곱만큼 있을 거고요. 또는 오하고 육이 화살표를 맞아요. 사가 왕따가 돼요. 그런 경우가 또 이의 삼 제곱만큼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 이의 삼 제곱과 요 이의 삼 제곱 안에는 중복되는 케이스가 들어가 있는데 그 중복되는 케이스는 누구냐면 육이 혼자 몰빵으로 맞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두 번이 마이너스가 된 거기 때문에 그 한 가지는 다시 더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이십칠에서 팔 빼주고 팔 빼주고 일 더해줘가지고 요것도 똑같이 십이가 나오게 됩니다. 아까 요 부분과 같죠. 네, 그래서 요런 방식으로 생각하셔도 되고 요런 방식으로 생각하셔도 되는데 아마 받아들이는 학생들마다 다를 거예요. 자기한테 좀 더 잘 와닿는 방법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칠백오십육이네요.